12월 20일부터 즐거운 방학에 들어갔습니다. 학생들이 긴 겨울방학에 들어갔습니다. 공부에 시달렸던 몸과 마음을 마음껏 풀어보는 시간이 이들에게 주어졌습니다. 겨울 산을 찾아 심신을 단련하는가 하면 젊음의 기상을 발산하는 등 건강한 삶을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건강한 신체에 건전한 마음을 담기 위해서 열심히 운동하는 학생들도 많습니다. 방학이라고 해서 결코 분별 없이 노는 때가 아닙니다. 학생들 스스로 규칙적인 생활 속에 학업과 건강에 유의하며 정서생활에도 소홀함이 없이 자기 발전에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가정과 사회에서는 이들을 애정어린 눈으로 따뜻이 돌봐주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한편 도서관에서는 학생들의 학구열이 가득합니다. 이렇듯 방학 기간을 잘 활용해서 건강하고 후회 없는 겨울이 돼야 하겠습니다.
방학을 학교 생활의 연장으로 알고 뒤떨어진 과목을 집중해서 공부하는 학생도 많습니다. 겨울방학을 즐겁고 보람있게 보내는 청소년들이 많습니다. 국립과학관은 방학을 맞아 컴퓨터 교실과 각종 과학실험을 실시하는 과학동산을 운영해서 학생들에게 탐구심을 길러주고 있습니다. 한편 조상들의 얼과 슬개가 담겨있는 박물관을 찾아보는 일도 유익한 방학생활 중에 하나입니다. 겨울방학을 값지게 이용하고 있는 대학생들이 많습니다. 대학생들은 갖가지 아르바이트를 통해서 단순한 학비 조달의 차원을 넘어 장래에 몸담을 사회를 배우고 일하면서 공부하는 근로 면학의 자립정신을 일깨우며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아침 일찍부터 학교와 공공도서관을 찾아 면학에 힘쓰는 젊은이들도 많습니다. 이들의 진실한 모습에서 우리의 밝은 내일을 보는 듯합니다. 새해맞이 음악회가 열려 젊은이들의 겨울방학을 더욱 보람있게 해주고 있습니다.
긴 겨울방학 기간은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잠시나마 교실을 떠나 심신 단련과 사회학습을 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젊은 날은 오래 계속되지 않습니다. 각 사회단체들이 여가 지도에 앞장서고 있지만 가정에서도 또 청소년 자신들도 힘써 이 방학을 유익하게 보내도록 해야겠습니다.